안녕하세요. 오늘은 요거 갤리포니아를 메인으로 해서 하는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빨리빨리 프라이머부터 발라줘볼게요. 프라이머는 요거. 피부가 겉으로는 유분이 올라오는데 속은 막 땡기고 완전 진짜 딱 환절기, 날씨가 환절기다 보니까 건조해. 다음에 요거 건조해도 포기할 수 없는 포어페셔널입니다. 원래 오늘은 파운데이션 아르마니 파워 패브릭 파운데이션을 써보려고 했어요. 근데 오늘 조금 너무 건조할 것 같아가지고 요거 오늘도 역시나 커버할 게 많은 제 피부를 한번 열심히 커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커버해줬는데요. 이쪽이 커버한 쪽, 안 한 쪽 어때요? 카메라에서 보기에는 어떠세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붉은기 커버된 상태? 붉은기 정도 커버된 상태인 것 같아요. 2차 커버 해볼게요.
사실 붉은기.
저 이 파운데이션도 사고서 작년에 사고 되게 잘 썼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피부 상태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사실 지금 뭘 발라도 약간 다 뜨듯이 발리는 감이 있는 것 같아요. 카메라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파운데이션이 겉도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그건 제가 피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 전체적으로 한 번, 그 다음에 잡티가 많아서 커버를 조금 더 해주고 싶은 부분에는 한 번 더 해가지고 지금 발라준 상태가 이 정도예요. 지금 제가 005 제일 밝은 색상 사용해가지고 커버한 게 이 정도다 보니까 아마 좀 더 어두운 거 쓰시면 잡티 커버가 좀 더 잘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베이스가 옐로우 베이스다 보니까 붉은기 같은 거는 커버가 잘 되는 편이기는 해요. 제 피부 자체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이렇게까지 매트하게 표현된 적이 없었는데 오늘은 <laughs> 진짜 쩍쩍 갈라지기 3초 전으로 표현된 것 같아서 조금 아쉽네요. 제가 조금 더 피부 상태가 나을 때 한번 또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쉬운 부분은 컨실러로 조금 더 커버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는 이거 다크서클 좀 커버해줄게요. 파우더 발라줄게요. 얼굴이 찢어지도록 건조하다고 얘기하면서도 파우더를 꾸준히 바르는 저는 참. 작년에 얼굴이 이렇게 또 건조했을 때 그 에뛰드하우스에서 오일 볼륨 베이스 나온 거 되게 잘 썼거든요. 그거를 또 꺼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사실 날씨가 또 낮에는 조금 덥고, 덥다기보다는 그러니까 해가 뜨면은 또 약간은 춥지 않은 그런 날씨다 보니까 또 기름이 너무 뿜뿜 올라올까봐 아직까지 그거 좀 <laughs> 무서워서 못 꺼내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진짜 꺼내야 될 때인 것 같아요. 쉐딩. 진짜 결국에 화장품은 사람마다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고, 그리고 한 사람한테서도 때에 따라서 좋은 템인 게 있고 안 좋은 템인 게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사람이 이거 진짜 괜찮다 하는 템들은 누가 써도 중박 이상은 나오는 템들이 진짜 인생템 이런 얘기를 듣게 되는 거 아닐까 싶어요. 노즈 쉐딩 넣으면서 눈두덩이랑 언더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다음에 눈썹. 눈썹은 이렇게 그려줬고요. 오늘의 메인 아이템 갤리포니아로 아이섀도우를 써줄게요. 이렇게 눈두덩이에 발라줬고 언더에도 살짝만.
한쪽 눈두덩이랑 언더에 발라줬는데 반대쪽도 똑같이 발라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양쪽 눈에 갤리포니아 얇게 발라줘봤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로만 두면 눈이 너무 부어 보이니까 음영을 이 색상, 이 나스 이졸데의 이 짙은 색상 사용해가지고 음영을 조금 넣어줘볼게요. 속눈썹 가까운 부분을 터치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 뒤쪽으로 음영을 살짝 끌어올려줄게요. 이 이졸데가 두 가지 색상이 다 블렌딩이 되게 잘 돼서 경계 생기는 거는 이따가 블렌딩 해줄 테니까 그 다음에 언더에도 살짝 이따 눈꼬리 뺄 거 생각해서 지금 이 정도까지 빼줬어요. 그 다음에 반대쪽에도 이졸데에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양쪽에 이졸데 발라줬는데 블렌딩을 해서 이 조금 경계 부분을 없애줄게요. 블렌딩 해주는데 이번에는 요 아르데코 378번 요 제일 진한 초콜릿 색상으로 눈 꼬리 쪽에 아주 살짝만 음영을 더 줄게요. 아이라인이 들어갈 자리를 미리 표시해주는 정도의 느낌? 그다음에 언더에도 살짝. 이렇게 지금 섀도우가 됐는데 우선 아이라인을 조금 그려주고 그 다음에 펄 섀도우 조금 더 얹어줄게요. 아이라이너는 이 제품으로 눈꼬리 조금만 빼줄게요.
아이라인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그다음에 이 색상 사용해서 여기 눈 중간부터 앞부분까지 하이라이트 좀 준다는 느낌으로 펄을 좀 얹어줄게요. 이게 이름처럼 오렌지랑 pinkish한 느낌을 같이 줘서 이 갤리포니아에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게 섀도우가 다 된 상태입니다. 섀도우 다 된 상태니까 이제 마스카라 속눈썹 고데기로 컬링을 좀 잡아줄게요. 이제 2차로 마스카라 해줄게요. 이렇게 마스카라가 완성되었고요. 이 제품 사용해서 언더에 좀 얹어줄게요. 어디 정원에 나무라도 베나봐요. 톱소리 같은 거가 자꾸 나는데. 지금 제가 자연광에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밝기가 계속 달라지는데 죄송합니다. 이거는 <laughs> 햇빛이라서 제가 어떻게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아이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제는 치크 올려줄게요. 우선 이 제품 사용해가지고 얼굴에 좀 전체적으로 올려줄게요. 얘는 코랄빛이나 아니면 옅은 핑크빛 쉐이드 전에 깔아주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물론 단독으로 써도 예쁘지만 되게 넓은 범위에 저는 써주고 있어요. 이렇게 발라줬고요. 이 위에 오늘의 메인 요거, 얘가 오늘의 메인이 된 이유는 사실 별게 없어요. 그냥 가을인데도 약간 발랄한 색상을 쓰고 싶다, 뭐 쓸까 하다가 요게 눈에 띄어가지고 네, 택배를 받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택배 오는 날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온 것 같아서 얼른 가서 받고 왔어요. 화장하다 말고 위에는 이런 거 입고 머리 양쪽에 핀은 꼽았지 밑에는 수면 바지지 막 난리 났는데 <laughs> 굴하지 않고 택배를 받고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립 발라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립까지 발라줘봤습니다. 빼먹은 게 있나? 엄청 코랄코랄 핑크핑크한 그런 메이크업으로 연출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이제 외출용으로 옷도 갈아입고 머리도 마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갈 준비를 모두 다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어떠셨나요? 오늘은 가을이어도 좀 너무 딥하지 않은 좀 상큼한 컬러를 사용한 그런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적당한 메이크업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잠옷을 사러 왔는데 이런 한 벌로 된 잠옷들이 있어요. 저는 여기 코너에서 플리스로 된 잠옷을 사려고요. 너무 유아틱한데? 디즈니 콜라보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요거를 사갈 것 같아요. 이제 날이 슬슬 쌀쌀해져가지고 요걸로 잠옷은 당첨.